피수추인 윤석열 대통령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이런 표현을 듣고 있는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다고 할까요? 성공했으면 군인들 이용해서 영구 독재 집권이 가능하고 실패하면 아무 일이 없었으니까 괜찮다 이런 논리를 펴는 것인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날 5천만 국민 중에 잠을 제대로 잔 사람이 누가 있었겠습니까? 지금도 사람들은 무슨 일이 있으면 또 무슨 일이 일어난 것 아닌가, 또 계엄 같은 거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난 것 아닌가라는 트라우마에 아직 국민들이 시달리고 있고, 조금이라도 일어날 것 같은 경제가 다시 소비가 줄고 경제는 파탄되고 이런 상황이 어떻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표현될 수 있는 것인지 너무나 어이가 없고요. 이 탄핵 재판, 법적으로 문제가 있는 대통령이기도 하지만 정말 우리가 그동안 정상적인 어떤 상식을 갖지 않은 대통령을 갖고 있었던 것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들어서 참으로 좀 참담하고 슬펐다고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헌법재판관들에 대한 부당한 공격이 좀 멈춰지고 헌법재판소의 엄정한 판단을 통해서 하루빨리 탄핵 심판이 종결되길 바라고, 저는 그것이 꼭 인용되어서 탄핵이 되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